1만식이에서는 attitude를 주제로 이야기했고 2만식이에서는 트렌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3만식이는 이미지, 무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으띠! 3만식이 1장 대가리 벌초의 중요성. 기본적으로 옷은 그냥 걸칠 뿐이고 입는 사람이 멋있어야 멋집니다. 이 이야기는 뭐야? 패션보다 중요한 게 나 자신을 꾸미는 것. 나 자신을 꾸미기 가장 쉬운 방법은 뭡니까? 헤어스타일, 대가리 벌초의 중요성이야. 많은 사람들이 옷을 입으면서 범하는 오류가 패션은 트렌드를 따라가는데 헤어스타일은 내 얼굴에 잘 어울리는 것, 나한테 익숙한 것을 고수하다 보니까 이게 상당히 언밸런스한 경우들이 있는데 본인은 몰라요. 빌어먹을 투블럭을 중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고수하는 애들이 있어. 솔직히 말해서 여자는 장발, 단발 아니면 큰 차이를 못 느끼잖아. 남자는 아니에요. 여자보다 꾸밀 게 상대적으로 많이 없다 보니까 약간의 헤어스타일 변화만으로 이미지를 싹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나는 면상에 여백이 많아서, 난 넙대대해서, 나는 오이지라서 oh shit, shut the mouth baby. 그런 패배자 마인드를 갖다 치워. 너희들이 나한테 장발 안 어울린다고 그만 잘라버리라고 얘기해도 나는 멈출 수가 없어. Why? 내 인생 내가 주체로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어울리든 어울리지 않던 형은 try and enjoy 하는 거야. 어쩌라고 마인드로 가는 거야. 결국에 너희들도 오이지 얼굴에다가 장발이 익숙해질 거야. 점점 더 괜찮아질 거라고. 헤어스타일이 그래. 변화를 주면은 거부감이 들고 부담스럽고, 하지만 진짜 관종머리가 아니고서야 익숙해져요. 개성이 중요한 시대잖아. 뛰어난 외모를 가지고 있지 않는 이상 이런 개성으로 승부해야지. 근데 방금 내 말을 들으면서 나는 뛰어난 외모지라고 생각을 했다면 그건 90% 이상의 확률로 착각입니다. 자기 객관화 먼저 하셔야 돼. 맨날 머리 자르러 가서 뒷머리는 기를 거니까 조금만 잘라주시고요, 옆머리는 좀 부해 보이니까 살짝만 쳐주세요. 구렛나루는 꼭 살려주시고요. 앞머리는 눈썹이랑 눈 사이 3cm 뭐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숱은 살짝만 쳐주세요. 이질을 하지 말고 스타일을 들고 가세요. 스타일을. 미용실 가서 형 머리 보여주는 거 그런 거 창피해 하지 말라 이 얘기야. 장발, 시스루컷, 믹스펌, 베이비펌 등 요렇게 요즘에 유행하는 헤어스타일도 많잖아. 아니면은 안정빵으로 에즈펌 같은 것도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거고. 제발 빌어먹을 투블럭, 바가지 머리 이런 거 stop it 하시라 이 얘기야. 나는 머리는 금방 기르니까 아까우니까 대충 자르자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살았었는데 헤어스타일이 내 룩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액세서리이자 만족스러운 머리를 했을 때 옷을 입을 때도 재밌습니다. 그냥 생각나는 대로 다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다 경험해 본 것들을 싹 다듬어가지고 말씀드리는 거야. 특히 여름에는 거짓말 조금 못해서 헤어스타일이 전부다 라고 말할 정도로 꾸밀 게 많이 없다 보니까 헤어스타일 하나만으로도 느낌이 완전히 다르다. 연예인들이 내추럴한 상태로 방송에 나오는 거 같잖아. 그 머리 하려고 2시간 3시간 아침에 샵 가가지고 다 관리 받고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잘난 사람들도 헤어스타일에 시간과 돈을 쏟으면서 관리를 하는데 우리가 당연히 그 정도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대가리 벌초의 중요성을 잘 아셨으리라 생각하고 3만식이 2장으로 가자. 스스로를 제한하지 마라. 좁아 터진 땅덩어리에서 부대끼면서 살아가가지고 남 눈치 보는 게 패시브 스킬로 적용된 한국 사람들, 스타일의 다름을 극복하고 존중하십시오. 뭐 대단한 거 하라는 게 아니라 모자 써라, 저 모자 안 어울리는데 써라! 저 두상이 써라! 너가 2만식에서 3만식으로 넘어오고 싶다면은 그 단계에서 극복해야 될 게 첫 번째로 모자입니다. 모자는 무조건 써보세요. 쓰지 못하면 넌 영원히 2만식인 거야. 모자를 극복해내지 못하고 패션 피플이 되는 사람은 이 세계에 없습니다. 3만식이 1장에서 대가리 벌초의 중요성을 이야기했잖아. 이 모자도 헤어스타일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 패션보다 중요한 게 헤어스타일인데 헤어스타일을 바꾸는 리스크를 가지지 않고서도 재미를 줄 수 있는 거 캐시템 써주는 거야. 캐시템. 모자 싹 들어오면 끝! 그 빌어먹을 모자를 항상 쓰고 문신처럼 새기고 다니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모자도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 되라는 얘기지. 나는 간지나는 사람들이 모자를 쓰지 않는 사람은 본 적 없는 것 같아. 국내외 셀럽을 다 통틀어서 간지에 가까운 사람일수록 모자를 열심히 쓴다. 모자를 쓰지 않았다면 헤어스타일이 독특하던가, 헤어스타일이 독특한데 그 위에 모자를 눌러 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보여졌을 때 비로소 간지가 난다. 맨날 해외 스트리트 패션, 인플루언서 패션 참고를 하는데 그들이 쓰는 모자나 선글라스나 이런 액세서리는 빼고 위아래 상하의만 따라서 입는다? 절대 그 맛을 낼 수가 없습니다. 특히 너희들이 좋아하는 스투시, 슈프림, 팔라스 룩북 봐라. 헤어스타일이나 모자가 아주 그냥 기똥차 유니크해요. 그런 상태에서 그런 옷들이 들어갔을 때 비로소 간지가 나는 거라고. 완전 그냥 만식이 머리, 막 투블럭 머리, 기본적인 머리 해가지고 스투시 슈프림 입으면 간지가 안 나. 그게 단순히 쓰는 것 이상으로의 가치가 있어. 모자를 쓴다는 건 외모에 집착해서 조금 벗어난다라는 얘기거든요. 어색하고 안 어울리고 주변에서 모자 쓴 것보다 안 쓴 게 낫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외모에 조금만 신경을 덜 쓰고 패션에 초점을 맞춰서 옷을 입기 시작하면은 모자 쓰는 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색해서 그런 거지 적응하면 다 괜찮다니까. 나도 아직도 모자 리뷰하면은 댓글창에 안 어울린다는 얘기, 모자 벗은 게 낫다는 얘기가 많이 달리는데 어쩌라고. 간지 제대로 나는 캐시템인데 써야지. 솔직히 마음속으로는 안 썼으면 좋겠어. 많은 사람들이 이 간지 나는 캐시템 나만 쓰고 싶어. 하지만 만식이 컨텐츠에서 또 유튜브를 하는 입장으로서는 쓰라고, 써보라고, 그러면 코디가 재밌어진다고 또 얘기를 해주고 싶은 마음이 공존을 해. 모자를 쓰지 않아야 될 유형은 딱 한 가지가 있어. 아, 형, 나 옷 입는 거 그냥 여자한테 잘 보이려고 입는 거야. 헌팅하려고 입는 거야. 그게 바로 내가 정의하는 이만식이입니다. 근데 이만식이에 머무르고 싶은 사람들한테 굳이 모자를 쓰라고 이야기하고 싶지는 않고요. 이 영상은 3만식이로 넘어가고 4만식이, 5만식이, 10만식이까지 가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촬영하는 거라서 그런 사람들한테는 모자뿐만 아니라 액세서리, 선글라스 뭐 이런 것들 있잖아. 다 하나씩 극복하면서 내 스타일을 제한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 첫걸음으로 염색, 피어싱, 타투, 수염 뭐 이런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은 try and enjoy 해보세요. 인생 한 번뿐인데. 3만식이 3장 사진까지 패션이다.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사진까지 패션이 됐습니다. 요즘 길거리 지나다니다 보면은 대한민국 평균 패션이 상향 평준화됐다는 걸 많이 느끼는데 온라인에서는 크게 못 느끼겠더라고. 요즘에는 패션 정보 같은 거 얻기 쉬워서 많은 사람들이 웬만하면 깔끔하게 잘 입거든요. 근데 기술이 부족해서 온라인에서는 그런 부분이 적은 것 같아. 핏더사이즈 카페만 보더라도 아쉬운 점이 참 많습니다. 패션이란 게 감각의 영역인데 사진이 구리잖아? 그러면 감각이 구려 보이고 결국 패션도 구려 보여. 이게 감각의 영역, 감성의 영역, 감도의 영역이라서 그래. 예를 들면 옷을 깔끔한 스타일로 입는 두 남자가 있는데 한 명은 그냥 옷만 깔끔해. 사진도 못 찍고 그냥 여자친구가 입으라고 한 대로 입은 사람이야. 근데 다른 한 명은 사진도 잘 찍고 향수나 핸드크림이나 키링이나 핸드폰 케이스나 이런 거 봤을 때도 괜찮은 것들로 껴. 그리고 이 옷을 왜 샀는지에 대한 본인의 기준도 명확합니다. 냉정하게 누가 더 멋있냐고. 이 두 번째 사람이 더 멋있잖아. 스타일은 괜찮은데 사진이 아쉬워서 룩이 별로처럼 보이는 것들을 많이 봐요. 음식의 맛만큼 인테리어나 포장, 플레이팅이 중요한 것처럼 옷도 코디만큼 어떻게 비춰지는지, 사진을 얼마나 감각적으로 찍어내는지 정말 중요합니다. 몇 년 전에 사진 잘 찍는 컨텐츠를 몇 번이나 했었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기본적으로 사진의 수평 수직은 맞춰서 찍으셔야 돼. 예외도 있지? 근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이 수평 수직을 잘 맞춘 후에 그 다음에 비틀어가지고 재미를 더해주는 거야. 일단 기본기는 숨쉬듯 자연스럽게 습득을 해놔야 돼. 룩북에 몇백, 몇천, 억을 쓰는 브랜드가 있듯이 온라인 세계에서 사진의 중요성은 두 번, 세 번, 네 번 얘기해도 부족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사진을 못 찍는 패션 인플루언서가 없어. 빌어먹을 필터 집어치우고요. 수평 수직 맞춰서 피사체가 3분의 2 정도 담기게 찍는 게 기본이고 그 다음부터 자기 스타일을 반영을 하는 거라고. 그리고 셀카 찍을 때 막 요지랄 이런 것 좀 하지 마. 길어 보이고 싶어서 안 달란 사람처럼 보이잖아. 그냥 대충 쿨하게 이렇게 찍고 길게 나왔으면 얼굴 자르고 올리고 뭐 이렇게 쿨하게 좀 하시란 얘기야. 사진이 자연스러울수록 공감을 많이 받습니다. 사진 강의 같은 거 볼 필요도 없어. 그냥 인터넷에서 둘러보다 보면은 금방 늘어요, 사진 실력이. 빈수레가 요란하다고 어중간한 인플루언서들은 사진을 꾸꾸꾸로 찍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 하지만 토스타들은 어떻게 하면 사진을 꾸안꾸로 찍을지 고민합니다. 형이 인생에서 꾸안꾸의 마음을 탑재하라 그랬잖아. 스타일도 내 성격도 사진도 인간관계도 내가 봤을 때 꾸안꾸가 기본적으로 깔려줘야지. 이게 또 이제 괜찮아요. 그 다음 마지막 3만식이 4장! 코디를 우선순위에 두지 마라. 패션업은 옷을 좋아해서 나를 꾸미는 것을 즐기면서 시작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이런 코디, 스타일링은 스타일리스트가 꿈이 아니라면 우선순위 1순위에 두면 안 돼. 어느 정도 위아래 스타일링이 자연스럽게 되는 사람들은 단순히 유행을 따라서 겉만 꾸미는 행위는 멈추시오. 오, 야 이거 존나 트렌디한 거야. 이거 사야 돼. 막 사가지고 막 해가지고 막 입어버려. 그런 거 멈추라는 얘기야. 단순히 겉모습만 꾸미는 게 아니라 취미, 취향, 라이프 스타일이 옷에 묻어나오는 스타일링을 즐기는 게 가장 멋있어요. 트렌드에 상관없이 스타일을 즐기고 트렌디한 아이템들이 하나 나왔을 때 한 스푼만 싹 넣어주는 거, 그게 진또배기 간지야. 10대들이 명품으로 치장하는 게 왜 안 멋있을까?
어울리지도 않게 겉만 꾸며서 그래. 그러면 20대 학생들이 명품으로 도배하는 건 멋있어요? <laughs> 멋 없지. 단순히 옷을 좋아해서 입는 사람보다는 어떤 문화를 좋아해서 그 옷을 입는 사람들이 가장 멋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젖어 있으면 안 돼. 가끔 나 잘났어, 나 옷 존나 잘 입어를 표정으로 외치는 새끼들이 있어. 젖어있는 새끼들. 그 까불지 말고 겉멋 빼세요. 내가 유행을 만든다 라는 착각도 하지 마. 이미 전 세계적으로 퍼져있는 많은 트렌드 중에 하나 골라가지고 입고 나보다 패션의 시간을 덜 쓰는 사람들이 그 뒤에 입으면 뭔가 자기를 따라 입은 것 같은 패션 우월감을 느끼는 새끼들이 있는데요. 그 우월감을 싹 누르셔야 돼. 세계 경제가 달러의 영향을 많이 받잖아. 우리가 컨트롤하지 못하잖아. 스타일도 똑같아. 옷도 똑같아. 우리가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나도 너희들도 그저 세계적인 트렌드 흐름에 편승하는 거야. 갑자기 내가 트렌드를 만들어버리겠다? 이 작은 나라에서 그 불가능합니다. 쉽지 않아요. 정리하자면 젖어있지 말고요. 겉만 번지르르한 사람이 되지 말자. 이게 3만식이 4장에서 이야기해주고 싶은 말이고, 이 깨달음을 얻는다면 정말 멋이 흐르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많은 사람들이 단순히 꾸미는 것을 좋아해서 패션을 좋아하게 되지만 끝까지 단순히 꾸미기만 한다면 간지의 경지에 다다를 수가 없습니다. 단순히 미니멀 룩을 좋아하는 사람과 예술을 직업으로 하는 사람의 미니멀 스타일의 깊이는 다르고, 스케이트를 타면서 즐기는 스케이트 보더 룩과 단순히 스트리트 패션이 좋아서 즐기는 스케이트 보더 룩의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라이프 스타일, 나 자신이 묻어나와서 그런 거예요. 내 직업과 사회적인 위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룩을 찾고 거기에 트렌드를 한 스푼 넣어야 돼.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개인적인 주장이긴 하나 어느 정도 근거에 따른 내용들로 받아들일 것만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4만식이 이거는 그냥 한마디면 돼. 어떤 식으로든 성공해라. 단순히 보여지는 명품에 소비하기보다는 우아하게 소비를 해라. 뭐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4만식이에서는 명품으로 도배하는 것보다 후줄근한 티셔츠에 반바지를 입어도 간지가 나버리는 그런 멋진 업적을 이루세요. 뭐 길게 얘기 안 해도 돼. 4만식이 이상부터는 형이랑 대화가 스무스하게 돼버리기 때문에 이쯤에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부디 만식이 시리즈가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만식이 시리즈 여기에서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기야 큐.
Come, baby, come on. Got your love, got a feeling, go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